다시 오실 주님의 길 예비하며 예수만 높이리라.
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약 한 이십 년 정도가 지난 후에 교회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해야 될 그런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를 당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이디 사십구 년에서 육십 년 이 시기에 이제 성경, 신약 성경들이 기록되기 시작합니다. 갈라디아서 맨 처음에, 데살로니가 전후서, 로마서, 고린도서 등이 에이디 사십구 년에서 육십 년 사이에 기록됩니다. 그리고 에이디 육십 년에서 칠십 년에 이때는 유명한 사도 두 분이 순교를 당하죠. 바울과 사도 베드로가 순교를 당한 시기였습니다. 이때 기록된 성경들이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이런 복음서, 그리고 사도행전, 바울의 옥중서신, 목회서신 이런 신약성경들이 이제 그때 기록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도 에이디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이, 이때 기록된 그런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서가 이 당시에 기록된 중요한 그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의 복음서가 기록된 중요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이제 예수님의 행적을, 예수님이 구원 사역을 위해서 행했던 그 예수님의 행적들을 기록하기 위해서, 기록해서 그 당시의 그리스도인과 그 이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 기록했죠. 기록해야 저, 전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복음서의 모든 포커스는 예수님께 맞춰져 있죠. 그리고 기록, 기록의 분량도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마지막 일주일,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 마지막 일주일 사건을 거의 삼분의 이 정도의 분량을 할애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일대기를 그냥 나열해 놓은 게 아니라 정말 복음서 저자들이 전하고 싶었던 그 분량, 그 부분을 집중해서 그렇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을 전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복음서를 기록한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을 따르는 길, 제자의 길이 어떠한 길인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복음서를 기록했습니다. 이 예수님, 이 복음서가 쓰여진 시대에 살고 있었던 크리스찬들은 아주 특별한 시대적인 상황에서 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곧 죽음을 의미하는 그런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만큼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지, 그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인지, 제자가 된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시기 위한 메시지로 이 복음서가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은 또 특별히 신약성경에서 이 복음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무엇인가를 복음서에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다 예수님을 믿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신약성경은 성도와 제자라는 단어를 구분하지 않죠. 제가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지상명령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 성도들을 제자라 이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그래서 성도와 제자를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성도가 제자였고 제자가 성도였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무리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내 제자가 되려면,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오늘 말씀에 보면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고 또 짊어지고 가야 할 것이 있다고 그렇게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 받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첫 번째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와 자녀와 형제와 자매와 그리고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워한다는 말은 무엇보다 누구보다 더 사랑하지 아니하면 이라는 그런 뜻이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오늘과 동일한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이 당시에 예수, 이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최소한 두 가지를 포기하는 행위였습니다. 하나는 세상을 포기하는 행위였습니다. 또 하나는 가족이었습니다. 가족을 포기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세상의 지위, 친구, 자기의 생명까지도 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유대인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는 자기의 민족으로부터 추방을 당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출교는 사망 선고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또 이방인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는 그 사회로부터 고소를 당하고 그 가족들에게 위험을 끼치고 혹은 그 가족들로부터 버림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것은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가족을 살리는 길이었습니다. 자기가 가족에게서 떨어져 나가야 가족을 살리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 특히 이 초대교회 당시에 핍박이 가장 심했을 때 기독교인들은 땅속에 카타콤을 만, 만들어서 그 속에서 생활하면서 예수님을 그 속에서 섬겼습니다. 그렇게 예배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길은 자기의 부모, 처와 자식, 형제와 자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내려놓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예수님 믿기는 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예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배도 드리고 동시에 단풍놀이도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우리가 믿기로 결정했다면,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했다면 내려놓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려놓는다고 죽습니까? 죽지 않습니까? 죽지 않습니다. 내려놓는다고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이 가벼워질 줄로 믿습니다. 왜 그 무거운 짐을 우리가 꼭 지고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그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까? 주님 한 분만 바라보고 따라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한참 가다 보면요, 다 나를 따라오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될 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이용규 선교사님이 쓴 내려놓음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의 아들이 동현인데, 동현이가 장난감 두 살 때 장난감 가게에 간 겁니다. 장난감 가게에 갔는데 자기가 원하는 장난감을 하나 골랐어요. 그리고 이제 나가면서 그것을 계산해야 되는데 이 아들이 이것을 놓지를 않는 거예요. 놓으면 죽을 줄 알고 놓지를 않는 거예요. 이 장난감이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 되려면 그것을 잠깐 계산대에 내려놓아서 바코드를 찍고 그리고 자기의 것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저모르게 빼앗기지 않고 울고 이것을 놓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영규 선교사님이 귀한 깨달음을 얻었다. 내려놓음이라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잡고 있는 것, 이건 놓으면 죽을 줄 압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두 살짜리 아이가 장난감, 장난감 그거 하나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아등바등 세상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너무 움켜쥐는 것만을 배우고 살았습니다. 오르는 것만 배웠습니다. 내려가는 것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채우는 것만, 쌓는 것만 위해서 살았고 비우고 내려놓는 삶을 위해서는 우리가 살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려놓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디가 막 출발하려고 하는 그 기차에 간디가 급하게 다 올라탔어요. 올라타면서 신발 한 짝이 걸려서 플랫폼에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간디가 그때 얼른 자기 나머지 신발 한 짝도 벗어서 그 떨어진 신발 있는 곳으로 그 신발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그 이유를 물으니까 간디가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말했다고 합니다. 어떤 가난한 사람이 저 신발 한 짝만 주우면 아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나머지 한 짝마저 갖게 되면 그 사람에게 온전한 신발 한 짝, 한 켤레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 같았으면 이제 남은 신발 한 짝이 아무 쓸, 쓸모없어서 쓰레기통에 버렸을 텐데 이 순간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우리가 가진 것 다 내려놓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려놓아야 할 것, 그것 없으면 죽는 것처럼 그렇게 붙잡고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게 신앙생활 끝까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 육신의 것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그 한 분만을 따르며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짊어져야 할 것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이십칠 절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번 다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기에서 십자가는 우리의 사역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십자가는요, 먼저 자기 십자가입니다. 내 십자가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지도록 하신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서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신 사명을 망각하지 마십시오. 신앙생활은 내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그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내게 맡기신 그 일을 내게 묻고 내게 찾으시는 것입니다. 이 길, 이 십자가의 길, 이 십자가는 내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했을 때 이 십자가는요, 섬김이고 희생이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면서 자기를 위해, 위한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과 남을 위한 삶을 사시는 그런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제자의 삶의 특징은 자기를 위한 삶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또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왜 지는 것일까요? 십자가는 죽기 위해서 지는 것입니다. 섬기고 희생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는요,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우리는 죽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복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희생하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그런데 결국에는 그 많은 무리들이 다 예수님을 떠났죠. 버리고 떠나버렸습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른다면 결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성도로 남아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고 주님께 헌신하겠다는 이런 결단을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믿는, 또 예수님을 따르기로 우리가 생각했다면, 이 결단이 없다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마지막 이제 그 세 번째로 평양 경찰서에 이제 수감되죠. 마지막. 마지막 수감될 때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주기철 목사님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경찰서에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산정현교회 성도들이 이십 명 정도가 이 주기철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왔을 때 자기 집 앞 골목에서 그 거기에서 이십 명과 함께 예배를 드리죠. 예배를 드리, 드리는데 그때 행한 설교가요, 지금도 기독교 순교관 가면, 순교관에 가면 그 정문에 돌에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제가 그걸 읽어드릴게요. 주기철 목사님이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내 무슨 낯으로 주님을 대하오리이까. 주님을 위하여 이제 당하는 수욕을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이 너는 내 이름과 평안과 즐거움을 다 받아 누리고 고난의 자는 어찌하고 왔느냐고 물으시면 나는 무슨 말로 대답하랴. 주님을 위하여 오는 십자가를 내가 이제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이 너는 내가 준 유일한 유산인 고난의 십자가를 어찌하고 왔느냐고 물으시면 나는 무슨 말로 대답하랴. 이렇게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이렇게 신앙생활했습니다. 그 십자가 내가 지지 않으면 주님 볼 수 없을 거라 그렇게 생각하고 주님이 내게 주신 십자가, 내게 주신 사명 그렇게 감당하면서 죽도록 신앙생활했습니다. 죽도록 신앙생활했습니다.
이런 찬양을 불렀죠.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 못 가는 길, 영문 밖에 좁은 길이 골고다의 길이라네. 영생복락 얻으려면 이 길만은 걸어야 해. 배고파도 올라가고 죽더라도 올라가세. 이렇게 신앙생활했습니다. 죽기 살기로 신앙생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계산해보고 헤아려 보아라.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건축의 비유, 전쟁의 비유를 들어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렇게 전쟁처럼, 건축처럼 치밀하게 계획하고 계산하고 생각하고 헤아려 보면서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런 충성된 그런 결, 결단을 가지고 신앙생활 할 것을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려놓아야 할 것은 짊어지고 짊어져야 할 것은 내려놓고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오늘 설교가 좀 부담되십니까? 아니, 아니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너무 과한 요구를 하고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래서 한 부자 청년은 주님을 찾아왔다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가 버렸어요. 그렇게 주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도 다 주님을 버리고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이면을 볼 수 있다면 우리의 상황은 달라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의 길이, 이 제자의 길이 그 어떤 것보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귀중한 보물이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모보다, 우리의 자녀보다, 우리의 생명보다 주님을 따르는 이 길이 우리에게 더 귀한 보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버리고서 이 길을 걸으라고, 이 믿음의 삶을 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꼭 기억하시고 진정한 믿음의 길, 제자의 길, 참된 성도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토록 소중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쥐며 위에서 살아갔던 것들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짊어져야 할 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 꼭 기억하고 우리의 믿음 생활에서 결코 낙오하지 않는, 한 영혼도 낙오하지, 낙오하지 않는 그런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기철 목사님처럼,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묵묵하게 그 길을 걸어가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지고 이 믿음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